자, 안녕하세요, 페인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캠버십니다. 안녕하세요, 오랜만에 들어온 이거입니다.
자, 얘들아, 우리 오늘 어 신입이자 유튜버가 어 새로운 유튜버 한 명이 어를 찾아왔어.
뭐?
앙,
누구세요?
앙,
아, 이름은 앙기모띠래.
아니, 아니, 예?
아.
아, 구라고? <laughs> 인레알이라는 사람입니다. 아! 이거 누구야, 이거? 안 돼.
얼굴.
킬.
야, 나,
뭐 하는 거야, 나랑 같이. 어떻게 했어? 나랑 같이 해야지. 오, 인레알이다.
라는
또한 딘, 또한
어, B, G, S,
비 디 에스 디 비 디 에스 디.
왜? 아, 형이. 내 살인마지? 내가 먼저 쳤어?
어, 네가 먼저 써. 나 무고한 걸렸어. 나 무고한 걸렸어.
완벽한데 숨었다. 와, 진짜 이거는 못한다.
다시. 어?
죽어! 예!
와, 쌈뽕하다.
안 돼, 난 춤을 춰야겠어. 또한 뒤돈, 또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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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, 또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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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의 댄스라는 거야.
와, 씨.
매한이 어떻게 저희가?
어디 있대? 죽어!
걔.
그 살아있을 땐 안 돼.
아, 나는. 오바바.
뭐야, 어디 있었어?
기어 있는데, 기어.
오바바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 <laughs>
나는 성자다.
나와봐.
아, 뭐야!
리버였어! 야,
아!
아니, 리버야. 아니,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나 아니야.
오지마! 나 빙도를 조심해!
엔딩.
이 쪼꼬미 펭귄 똥이. 야, 개머시 어딨어?
내가 여기 갈 거야.
몰라, 그냥 해.
아, 이거 에?
뭐야, 왜 시작해?
옷싸우세요.
그냥 시작했어.
아, 뭐야.
옷싸우세요.
자, 오늘은 여기 있는 이 이상, 이상한 쪼끄미 펭귄이랑 여기 있는 뒤질홍천의 고양이와 함께 머더를 해봤습니다.
옷싸우세요.
캐머씨는 죽었어요. <laughs>
이제 페이청한테도 똥 쌀게.
아! 안 됐다. 여러분들, 저는, 저는 이 똥, 저는 이 똥싸개들을 피해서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휴지가 없네.
아! 아, 똥싸개 한 명 더 늘었잖아!